안녕하셨어요?
네.
제가 오늘 초하루 기도 법회에 문자 보내드렸는데 문자 보셨어요?
네.
거기 뭐라고 써져 있던가요?
행복합시다.
네, 맞아요. 행복합시다. 오늘 주제는 행복합시다예요. 행복합시다. 근데 이제 백중이기도 하고 오늘 초하루이면서 초제를 같이 한 이유는 초하루에 그나마 좀 사람이 오시고 백중 때문에 오신 분이 좀 그나마 좀 있으시고 이래서 겸사겸사 같이 했는데 이러면 이제 법문을 짧게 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죠? 시간이 시간인 만큼 여러분들도 시간 정해서 오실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제 뭐 입정도 생략하고 그냥 바로 시작을 하는데, 자, 행복한 거에 대해서 많이들 생각을 해보세요. 스스로. 나는 행복한가? 아니면 나는 언제 불행했던가? 혹은 나는 지금 내 마음 상태가 불안한가? 아니면 불행한가? 화가 나고 있든가? 울고 싶을 정도로 우울한가? 혹은 내가 너무 마음이 힘든다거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실 때가 있는지, 아니면 한편으로 아, 감사하다, 혹은 기쁘다, 즐겁다, 내가 누구를 사랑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느끼고 있는지 항상 들여다보셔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거를 잘, 그 순간을 잘 인지하지 못하죠. 인지해야 되는 부분이 왜 인지를 해야 하냐면 내가 인지를 하지 못하면 그냥 지나가 버려요. 그 순간순간들이. 그러니까 우리는 불교에서 얘기할 때 이러죠. 지금 이 순간을 바라봐야 되고, 지금 이 순간 삶을 살아야 되고, 지금 이 순간 수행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 순간이 언제냐라는 게 문제잖아요. 과연 그 순간을 우리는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가 좀 중요해요. 근데 우리는 그냥 숱하게 지나가는 많은 시간들 속에서 그냥 흘려보낼 때가 많아요. 아무 생각 없이 멍하게 있을 때도 많고, 솔직히 멍하게 있느니 부처님 명호 한번 부르는 게 낫고, 멍하게 있느니 다른 일을 조금 더 하는 게 낫고, 또 멍하게 있느니 어디 놀러 가는 게 낫고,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멍하니 있느니 그게 낫지만, 그러면은 놀러 가서도 내가 놀러 왔는지, 놀러 가서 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집에서 하던 짓을 똑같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놀러 가서. 그죠? 집에서 하던 짓 똑같이 합니다. 놀러 가도 똑같이, 놀러 가서 펜션이나 호텔 가면 똑같이 TV 켜요. 똑같이 휴대폰 봅니다. 그죠? 똑같이 집에서 싸워도 또 똑같이 싸워요. 희한하죠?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어디 여행 가거나 놀러 가서는 하면 안 돼요. 근데 이 습관이라는 거, 우리가 이야기하는 업이라는 게 너무 무서워서 이거를 내가 인지하지 못하면 바꾸기가 너무 어려워요.
자기 업이 어떤 줄 알고 계세요? 업장 아닙니다. 저는 업장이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업장은 너무 단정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너 전생부터 업장이 두터워서 어떤 업장인데? 라고 물어봤을 때 얘기해주는 사람 있었어요? 어떤 업장이라고 그래요? 전생에 누구를 죽였거나 뻔한 얘기. 전생에 누구를 죽였거나 누구한테 욕을 했거나 누구한테 해코지를 했거나 그러니까 네가 지금 그렇게 사는 거야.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죠. 근데 지금 이 생에 내가 지금 행동하고 내 주위의 사람들이 나에게 행동하는 것, 내가 지금 주위 사람들한테 행동하는 이 모든 것이 업이 된다면 함부로 할 수가 없죠. 그것만 봐도 전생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실은. 내가 남에게 어떤 눈빛을 보내는지, 마음속으로 나는 얼마나 많은 사람을 깔봤으며 또 마음속으로 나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존경하고 있는지. 존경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봐요. 내가 존경하는 사람 몇 명이나 있는 것 같아?
내 자신. 네.
자기 자신 이렇게 자만이 차있어요. 아만이 꽉 차가고 내가 제일 잘났어. 아까 나보고 감사한 그러한 그 아만이라던가, 물론 자기 자신한테도 감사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있기 때문에 절에도 올 수 있고 가정도 있고 부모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건데 이거를 어떻게 좋은 업으로 내가 끌고 가서 지금 이 순간이 아닌 바로 뒤 한 시간, 더 멀게는 내일, 더 멀게는 한 달, 좀 더 멀게는 1년, 그 다음 아주 멀게는 내가 죽을 때까지 죽음 앞에 다가섰을 때도 내 마음이 어떠한지 지켜볼 수 있어야 돼요. 이 사지가 그 죽음의 인연에서 맨 처음부터 무너지는 게 육식이 있죠. 우리 안이비 설신이가 있잖아요. 뭐예요? 눈, 코, 입, 코, 혀, 눈, 코, 입, 혀, 그 다음 뭐예요? 몸, 그 다음 뜻, 이렇게 되죠. 근데 이렇게 순서대로 무너져요. 사대가 무너질 때. 지수화풍이 무너진다 그러죠. 그러면은 맨 처음에 눈이 제일 먼저 갑니다. 눈이 잘 안 보이기 시작해요. 그 다음 귀가 안 들리고, 그 다음 말을 할 수 없겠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맛을 볼 수가 없어요. 입맛이 없어져요. 그리고 몸을 움직일 수 없겠죠. 그리고 나서 뜻이 사라지면 나는 죽는 거예요. 그럼 그럴 때 괴롭겠어요? 안 괴롭겠어요? 너무너무 아프고 괴롭단 말이에요. 근데 그 순간에도 내가 아, 나는 그래도 이 정도면 행복하게 살았어. 나는 이 정도면 감사하게 살았어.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느냐는 거죠. 그럼 그 마음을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가 중요하잖아. 어떤 방식의 업을 쌓아야 내 그 마음이 죽는 그 순간에도 공포와 두려움이 아니라, 이 세상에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 별랑 없어요.
그죠? 옛날에 뭐 관에 왜 우리 오일장식하고 이럴 때 갑자기 관에서 일어나시는 분도 있고 이런 얘기 들었죠? 저승 갔다 왔다 하고 이런 얘기 들었는데 요즘은 냉동실에 그냥 넣어버려갖고 끝입니다. 이제 죽으면. 다시 회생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요즘은. 냉동실 바로 들어가면 열어주지도 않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회생할 방법이 없는 세상이 돼버렸어요. 예전에는 5일장식하고 막 길게 3일장식 하는 이유는 사대가 무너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8시간, 8시간. 내식이 몸에서 싹 빠져나가는 시간까지가 8시간 걸린대요. 근데 우리는 딱 숨 끊어졌습니다. 사망 선고 딱 때리면 어떻게 바로 냉동실 가죠. 그럼 그때부터 뭐가 시작된다? 한빙지옥이 시작돼요. 내가 원하지 않았던 한빙지옥이 먼저 시작된다고. 내 몸이 8시간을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내 식은 아직 어디 있어요? 몸에 붙어 있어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던 습관 때문에 내 몸에 붙어 있는 그것 때문에 내가 추운 걸 느껴요. 몸은 이미 죽었어도 내 의식은 내 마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지금은 쉽게 얘기를 해드려야 되니까 마음, 의식 이걸 같이 뭉뚱그려서 얘기할게요. 마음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한 의식이나 마음들이 느껴요. 춥다는 거. 너무너무 춥구나. 이게 한빙지옥 같은 걸 먼저 느낀대요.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이게 너무 불교를 과학적으로, 과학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그죠? 과학적으로 증명됐어! 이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근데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게 얼마나 많은데. 생각을 해보면. 과학으로 증명 안 된 거는 우리가 믿을 수 없는 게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뭐 티벳에 돌아가셨는데 30일 동안 체온이 남아있는 스님을 연구하기도 했었어요. 미국 과학자들 다 모아서. 그 자타림망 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은 스님이 아니고 구루라고 그래요. 수행자. 말 그대로 수행자. 수행만 하는 사람 구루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구루가 죽었는데 체온도 변함이 없고, 근데 숨은 끊어졌어요. 근데 이 몸의 육체는 체온도 변함이 없고, 그 다음에 어때요? 말랑말랑해. 사후 경직이 시작이 되질 않아요. 너무너무 신기하죠? 이거 어떻게 과학으로 자기네가 이거 증명할 수 있겠어요? 죽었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 살았다고 얘기할 수도 없어. 왜냐하면 인간 활동을 못 하잖아요. 눈을 뜬다거나 코로 냄새를 맡는다거나 말을 한다거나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럼 이런 걸 하지 못할 때 우리 뭐라고 그래요? 식물 인간이라고 그러지. 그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란 말 안 하잖아. 그죠? 식물 인간이래도 숨만 붙어있지 저 송장이다 이런 말 해요, 안 해요? 말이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근데 외국 과학자들이 와서 감탄을 해요. 니네 무슨 수행했냐 이래. 무슨 수행. 무슨 수행했겠어요?
맨날 참선하고 명상하고 계속 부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경전을 읽고 이러한 공덕으로 사후에 그런 걸 기의를 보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게 조금 어려운 일이죠. 그죠? 죽었을 때 병원에 해야 되고 8시간만 병실 좀 차지하고 있을게요. 이래. 안 되는 세상이 돼버렸어. 집에서 장사도 어렵죠. 집에서 장사 지내려면 어떻게 해요? 119 불러야 되죠. 경찰서 와서 조사합니다. 암살했나 안 했나. 진짜예요. 네, 사람이 집에서 죽으면 그런 일을 해야 돼요. 경찰서 와야 되지. 119 경찰 와갖고 죽였는지 안 살았는지 보험관계 어쩌고저쩌고 다 조사해요. 나는 초상이 나서 마음이 속상한데 경찰서에서는 그렇게 사회적인 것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인정적으로 행복을 아까 주제로 삼았지만 내가 지금 행복하게 살지 않으면 뭐가 남겠어? 어떤 업이 남겠어요? 내가 돌아갈 때 행복한 업을 가져가려면 내가 생각하는 게 마지막 업이 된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죽는 순간에 생각하는 것들이. 죽는 순간에 뭘 가져갈 수 있어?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심지어 내 몸뚱아리도 못 갖고 가잖아. 오로지 마음, 오로지 나의 식만 가지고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갈 거냐 이거지. 원한을 갖고 갈 거야? 회한을 갖고 갈 거야? 아니면 돈을 갖고 갈 거야? 자식을 데리고 갈 거야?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그럼 어떤 업을 쌓을까? 부처님 생각하는 마음을 먼저 쌓는 거예요. 첫 번째는. 그게 행복의 가장 큰 지름길이에요. 어떤 책에 보니까 살면서 가장 후회하는 게 뭐냐 이랬을 때, 물론 뭐 이런 거 있어요. 아주 그냥 감정을 자극하느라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못한 게 너무 후회스럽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는 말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죠? 습관이 돼야 나와요. 그리고 또 그 다음 후회하는 게 뭐냐면 명상하거나 수행하지 않은 것을 후회한대요. 왜냐면은 죽음의 고통에 있어서 그 순간에 전혀 행복하지 않거든. 행복할 수가 없어. 몸에 이끌려갖고, 몸에 끄달려갖고. 우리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얘기하죠. 금강경에 보면. 그게 수자상이고 중생상이에요. 나 이 몸에 묶여있기 때문에 내 몸이 아픈 건 내가 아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서 벗어나야 돼요. 거기서 벗어나기가 근데 쉽겠어, 그죠? 당장 누가 나 이렇게 꼬집으면 어때요? 화나고. 나도 똑같이 갚아주고 싶고. 그죠? 너 한 번 꼬집었지만 난 두 번 꼬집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사람의 마음이라고. 그런 마음이 안 들게 하려면 내 거를 다 내어줄 수 있는 마음, 혹은 내가 무언가를 잘했어도 잘했다고 상내지 않는 마음, 이런 마음을 낼 수 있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고. 그런 업을 짓는 거예요. 그런 업을 뭐라 그래? 선업이라고 그러잖아. 우리 악업도 이야기하지만 선업도 이야기를 해요. 선한 업. 선한 업을 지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선한 업을 계속 짓다 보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선한 업이 처음에는 자기를 위해 짓습니다. 그죠? 선한 업은 남만을 위해 짓지 않아요. 그게 굉장히 뭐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결국에는 이기적인 행동들이라. 그러니까 이기적이라는 말이 나쁜 게 아니라 결국에는 자신을 위한 행동이 돼요. 이타가 남을 위한 행동이 결국엔 나를 위한 행동이 돼요. 나를 위한 행동이 결국엔 또 남을 위한 행동이 되고, 그럼 그런 행동을 어떻게 규정하거나 정의해서 내가 행동할 거냐는 거지. 작게는 내 마음으로 착한 마음을 갖는 것, 선한 생각을 일으킬 수 있는 것, 이 습관부터 일으켜야 되는 거야. 그럼 선한 생각 뭐 할 거냐 이거지. 뭐 할 거야? 난 내일부터 착하게 살아야지. 길 가다가 휴지도 주고, 나 아는 사람 있으면 가방도 들어주고, 내가 또 아는 사람 있으면 이 사람도 도와주고 저 사람도 도와주고. 근데 그게 말처럼 돼요, 안 돼요? 요만큼만 해코지 해봐라. 난리 나죠? 뭐 눈 한 번만 째려봐요. 뭘 보노? 바로 이러잖아. 와보는데. 그러지 않아요? 사투리로 다 그러시던데 뭘 보노? 와보는데. 왜? 뭐 네가 어쩌고 지가 어쩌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지 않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는 거지. 누가 째려보면 아유 뭐 안 좋은 일 있었냐고 먼저 걱정하는 말로 다가가 봐요. 그러면 처음에는 화가 났을지언정 집에 가서 뭐해? 후회합니다. 아이고 내가 그러지 말걸. 내가 왜 그랬을까? 그리고 요만한 일이 하나 생겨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따만하게 불려갖고 온 동네방네 소문을 다 내요. 나중에 알고 보면 진짜 요만한 일이에요. 그럼 이렇게 크게 만들어서 온 동네방네 소문낸 거 그거 부끄러워서 어떻게 사나. 근데 내 마음, 나의 본 마음은 그걸 안다 모른다? 알아요. 이렇게 크게 요만한 일로 이렇게 크게 퍼뜨리는 이건 뭐다? 그게 업인 거예요. 나의 습관. 내가 평소에 살고 있는 습관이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요만한 일에도 쉽게 화 잘 내는 사람. 정말 화 잘 내죠? 화 잘 내는 거 불교에서 그거 뭐야? 경계하느라고 화 잘 내면은 다음 생에 뭐가 된대? 네? 맞아요. 뱀 된다 하잖아. 화 잘 내는 사람. 그죠? 그 뱀이 어떻대요? 뱀 가죽 아래에 많은 수많은 벌레들이 있어서 그 벌레들이 기어다닌다요. 맨날. 거기서 나와요. 우리 전에는 매년 했는데 자비도량 참법에 나오죠. 자비도량 참법을 자꾸 읽을 수 있으면 참 좋은데, 막 어찌되었건 그러한 악업 내지 나의 습관을 정화하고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마음을 일으키기 위해서 염불을 하는 거예요. 처음엔 염불이 가장 쉽거든. 뭐 하실래요? 내가 참선합시다. 이러면 참선 지금 하실 수 있으세요? 다? 당장에 허리부터 아파. 다리도 안 꼬아져요. 허리도 안 일어나죠. 눈 감으면 잠 오고. 그래요, 안 그래요? 잠도 번뇌거든요. 잠도 번뇌로 봐요. 불교에서는. 잠이 많은 사람, 번뇌가 많은 사람 잠 많이 자는 거예요. 우울한 사람 잠 많이 잔다 하죠. 이런 건 아마 TV에서 많이 접해서 아실 거예요. 왜 우울하겠어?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생각은 너무 많고 내 맘대로 되는 건 한 개도 없거든. 가만히 보면. 근데 실질적으로 되고 있는데도 그걸 인지하지 못해요. 왜? 어떤 업에 갇혀서 나는 못해. 나는 안 돼. 나는 즐겁지가 않아. 난 지금 힘들어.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라는 그러한 생각들이 나의 우울증을 자꾸 부추긴다고. 그럴 때 나는 어떻게 업을 닦아나가느냐 이거지. 그럴 때 그런 쓰잘데기 없는 생각하지 말고 노는 입에 염불하라고 그러죠. 염불하는 거예요. 부처님을 생각하고. 나쁜 모습이 생각나도 부처님 여기 이거 잘 보셨다가 부처님 얼굴 잘 보셨다가 상호 잘 보셨다가 집에 가서 부처님 얼굴 한 번이라도 떠올려 보세요. 막 화가 날라 그래요. 저놈의 자식 원수 같은 자식 열받게 해도 부처님이다 생각해봐요.
그 해도
부처님 얼굴 거기다 딱 대입시켜 아들 얼굴에. 혹은 자기를 괴롭게 하는 사람 얼굴에 부처님 얼굴 대입시켜요. 신랑이거나 누구거나. 그러면은 좋은 마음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화내려가도 아 맞다, 나 뱀은 되지 말자. 오늘 들은 이 이야기 때문에, 이 이근에 스친 이 인연 때문에 아이고 나는 뱀은 되지 말자 이러면 화 더 내겠어요, 안 내겠어요? 안 나게 돼요. 이렇게 들었고 또 연습하게 되거든. 집에 가면. 아, 좀 기억해서 집에 가서 자손들한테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이럴 거예요. 엄마 과학적이진 않은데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분명히 그럴 거예요. 100%. 근데 세상에 과학으로 설명 안 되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런 얘기를 하냐. 한 번쯤 논리적으로 따져보셔야 돼. 엄마들이. 아셨죠? 이 불교는 상당히 논리적인 종교예요. 너무너무 논리적이고 그 다음에 확실한 이야기를 해주죠. 우리가 경험하지 않고 부처님만큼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식의 지평을 못 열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혜안이 안 열렸다고 그러죠. 혜안이 안 열려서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그럼 혜안이 열리기 때까지 하면 얼마나 힘들겠느냐고. 그죠? 내 혜안이 열릴 때까지 하려면 정말 힘들어요. 근데 그거 지금부터 연습하는 거예요. 다음 생에 태어날 것 같아요? 안 태어날 것 같아요? 태어납니다, 다. 엔간해서 다 나와요.
근데 안 죽어봤는데 왜 알겠노?
뭐라고요?
죽어봐야 알지만 안
아니, 부처님이 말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부처님 공부 안 했다는 소리래, 이게.
그래 죽어봐야 알지 안 죽어.
이게 공부 안 했다는 거 자기를 인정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처님 경전에 이미 다 돼 있거든요. 죽으면 어떻게 된다. 죽으면 어디로 간다. 네가 그런 쌓은 업 때문에 어떻게 간다. 자비도량 첫 번만 읽어도 전생을 인정하고 후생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거든. 우리 같이 기도 많이 했잖아요, 보살님.
예.
역시 맨날 개근하고 이러셨거든. 자비도량 창법 한참 정초기도로 할 때 나 개근했어요 막 이러는데 잊어버리시면 안 되지. 죽지 않아도 알 수 있게 해줬잖아, 부처님이.
잊어버려 와 잊어버려.
그러니까요. 잊어버리니까 계속 이제 책 갖고 이제 보세요. 책도 드릴게. 아셨죠?
네.
그래서 그러한 방법으로 나의 선업을 자꾸자꾸 쌓아야 평상시에 작은 일들 때문에 짜증이 나거나 신경질 나는 일은 그냥 지나가는 세월이에요. 지나가는 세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많이 들어보셨죠?
네.
또 시간이 해결해준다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해결해주긴 하지만 내 마음에 남아있으면 안 된다고. 시간이 지나도 곱씹는 사람 있어요. 네가 저때 언젠가 나한테 이랬지 뭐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주변에?
있어요. 솔직히 있어요.
네, 나는 우리 엄마가 그렇게 많이 곱씹었어요. 아주 그냥 뭐 하나 잘못하면 막 한 몇 년 전 잘못한 것까지 다 끄집어내서 어렸을 적에 난 그게 너무 싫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 꼭 있어. 곱씹어. 몇 번을 곱씹어. 몇 번을 곱씹는지 몰라. 이제 막 지겨워 죽겠어 계속 들으면. 아 그래 내가 잘못했다고 이래도 이게 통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그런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과거에 얽매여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시간이 내 나이가 나이를 이만치 먹었는데도 아직도 젊었을 때 나이를 살고 있는 거야. 그러면 안 돼요. 나이가 든 만큼 성숙해야지. 마음도 인식도 의식도. 그죠?
네.
성숙을 하게 되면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럼 지금 삶이 얼마나 좋아. 지금 세상 좋죠? 안 좋아요? 내가 엊그저께 이거저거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조금 힘든 시기이긴 한데 이것도 또 지나가겠지. 지나가는데 이 시기를 여러분은 어떻게 보낼 거냐가 중요한 거지. 그렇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다 같이 코로나 때문에 혹은 이 질병 혹은 나의 아픔, 주변의 아픔, 가족의 행복, 불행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지나가는 이 시간에 나는 그걸 제대로 인지해서 나 항상 스스로 부처님께 회향을 해버리고 그리고 나쁜 생각이 들지 않게끔 습관화 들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하게 살려면 뭐다? 좋은 업을 지어야 된다. 그 좋은 업은 뭐부터 시작한다? 염불부터 시작한다. 염불, 부처님을 생각한다. 뭐 한다고요?
염불, 부처님 생각하고.
네, 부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해? 이렇게 법문 한번 듣고 나면 집에 가서 복습하세요.
네.
아셨죠?
뭐이들은 대작금.
잊어버리면 안 되고.
아까 뭐 해?
잊어버리지 않는 습관을 자꾸 들여야 돼요. 몰라! 이러면 안 돼. 예? 몰라 뭐 얘기하면 이거 내가 저때 얘기했잖아요. 몰라 언제 왜 이래 이런다고. 열심히 얘기한 사람이 또 얘기해줘야지. 그죠? 열심히 얘기했어도 또 막 귀에 막 못이 박히도록 얘기를 해도 강조를 해도 모자르지 않은 거 염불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물어보면 또 말씀드리고 왜 해야 되는지 다른 그런 모든 이유를 내가 다 갖다 붙여서라도 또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부디 집에서 염불 잘 하시고 이제 백중 오늘 초제잖아요. 저번 주에 입제했고 초제니까 조사님께 참배 잘 하시고 경은 지장경 저번에 우리 1, 2편 읽었잖아요. 3, 4편, 5편까지 읽을 수도 있어요. 양을 보고 그래도 3, 4편을 읽도록 하고 오늘 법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